이건 유저다. 오! 이거 왜 삼? 오늘은 그린 무장을 하지 않을까요? 스나이퍼 무장으로 가죠. 초록 색깔 갑바가 뭐가 있지? 아, 주격? 그리고 님들 초록 색깔 가방이 있나요? 아, 베타가 있구나. 그러네. 오랜만에 대나무 한번 써볼까? 오늘은 그린데이입니다. 또 다른 똥쟁이의 사운드 죽여야겠지. 뭐야 이게? 내가 또락산에 맞췄거든요? 어, 뭐, 아, 야, 진짜, 총, 야, 장전이 안 됐었어. 어, 야, X 뻔했네. 어, 개놀래라. 뭐지, 얘 근데? 왜 쩔뚝쩔뚝거리면서 했던 거지, 게임을? 유가 와카테키오 쿠라이! 오, 잡았어! <laughs> 이거 왜 잡힘? <laughs> 뚝배기 이걸로 갈아 끼죠. 이게 차라리 더 나은 것 같다. 다음 판 갈까요? 어디에 있을까?
저게 안 죽네? 일단 보이거든요? 아, 쟤 나 봤다.
Thank you.
오케이, 잡았어요. 아, 하필 에이아이가 나 봐가지고 그냥 일찍 쏴버렸어. 어, 얘 추가 방탄이네? 어쩐지 씨 헤드 맞았는데 안 죽었더라. 안 죽은 이유가 있었네. 아니, 바스티온 육 쿨짜리 방탄 쓰고 있었어.
만 원 적었는데 왜 천 원만 나가냐?
아, 우리 또 라하브레아님 또 이렇게 또 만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생일이라고 또 이렇게 또 더 큰 만원 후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고마워요. 네. <gasps> 야, 씨, 뭐야? 데스마스크까지. 아니, 미쳤네. 이건 챙겨야지. 아니, 오늘 우드 장난 아닌데요? 아, 이거 추가 방탄 개 비싼 건데? 안되겠다. 이거는 보험 때려야겠다. 기존 가져왔던 거는. 어디로 갔을까? 아니, 어디 있을까? 나 오늘 뭔가 스나 재밌다. 저기 가봐야 되나? 어차피 택시비도 있으니까 가는 거 나쁘지 않을. 까비? 까비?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위에 또 있어. 오케이, 하나 잡았고요. 어차피 올 거거든요? 쟤 봤다, 시체. 보면 죽어야지, 어? 아니, 이걸 죽, 이거를 보고 있네. 본인이 잡았다고 생각했나? 보면 죽어야지, 어? 왼쪽에도 사운드. 어, 저기 또 있다. 까비? 저거는, 어, 못 잡겠는데? 까비?
오! 잡았어! 오, 얘 방금 아까 철푸덕거리는 느낌이었는데? 아니, 이거 왜 잡힘? 어, 잠깐만, 이거 가만히 있을 것 같은데, 시체? 어, 느낌은 왔어요. 아까 약간 느낌이 그 철푸덕거리는 그 느낌이 죽은, 죽는 그 느낌이었거든요? 아, 근데 디브엘 진짜 야무지네, 오늘. 뭐지? 이건 유저다. 어! 안 죽냐? 아니, 씨, 뭐야, 안 죽어, 이거. 아니, 왜 안 죽냐? 갑바 미신 얼마나 주면 씨, 죽질 않아. 이거 왜 삼? 아, 졌다. 어, 죽을 뻔. 야, 오늘, 야, 우드 뭔 날이에요? 아니, 아니, 이 맵 원래 이렇게 애들 많이 없잖아. 어! 뚝배기가 나 살려줬어! 씨, 이거 아까 나 이거 안 꼈으면 나 죽었네, 그러면. 와, 역시 육, 육클 추가 방탄. 너무 나이스. 바스티온 이랬다. 역대급. 이건가? 아, 근데 이거 먹어도 되나? 먹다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야, 왜 안 죽나 했더니 얘도 그거였어. 아니, 오늘 뭐야? 오늘 애들 무장 왜 이래? 오늘 날이에요, 오늘? 아니, 이거 심... 얘네 심지어 열상이네. 아니, 뭐야? 아니, 열상인데? 어, 이걸 끼고 있냐? 아이고, 세상에. 뭐야, 빨리 껴. 와우. 오랜만에 보네요, 리퍼. 어?
예.
어, 개놀래라. 탄은 뭐지? 비피탄이네? 정리 좀 합시다. 솔직히 총은 안 가져가도 되거든요? 아, 근데 신기하다. 아니, 뭐야, 이거? 아, 근데 저거 어떻게 가져오지? 아, 이 무장 가져오는 거 조금 무서운데?
아까 저 친구 takedown이었죠? 일단 디브에 버려놔.
평행세계에 모두 매칭 걸린 듯. 우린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판 안 걸리던데.
아, 아니 진짜 역대급이긴 함 솔직히. 지리긴 하네요. 일단은 나, 주머니는 안 털었어요 일부러. 저 털다가 죽을 것 같아서. 아, 열상도 있어가지고 서칭하기 편하겠다 애들. <gasps> 육 클짜리야. 아니 어쩐지 안 죽더라 씨. 안 죽는 이유가 있었네. 아까 방탄 존내 때렸는데 안 죽더라. 이유가 있었어. 그러면은 얘를 그냥 보험을 때리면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파밍해야 될 듯 이러면. 뭐가 많다. 뭔가 많이 먹었네 이 친구. 일단 에스브이디 챙기고 밥은 더 챙겨야겠다. <gasps> 야, 얘도 무장이 좋다. 아, 디펜더 챙겨야 되나 이러면? 어떻게 하지? 좀 딜레마인데? 어, 어떻게 하냐? 어, 가방이 좀 작아서 좀 아쉽긴 하네. 다 가져갈 수 있겠는데요? 보니까? 못 가져가진 않네. 다 가져가네. 이 정도면 됐다. 나가죠? 와, 이게 뭔 일이야? 진짜? 대박이네. 아니, 뭐지? 이번 판? 아이고! 기배, 기배. 아이고, 우리 또 세시우정님장님께서 또 이렇게 만원 후원을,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더 큰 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응? 자, 한번 봅시다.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아, 못 잡았네. 그럼 아까 엎드리는 느낌이었네. 까비. 그래도 야무지게 잡고 왔다. 음, 재밌었습니다. 이번 판 굉장히 나쁘지 않았죠. 네. 리퍼가 대충 얼마임? 한 오십만 원 하나요? 리퍼가? 칠만 원짜리 다섯 개, 어, 육만 원짜리 여섯 개, 오만 원짜리 여섯 개. 아, 백, 백이네 그러면. 아, 백만 원이 맞긴 하네. 총기값만 백삼십 나오네요. 백칠십에 이백십에 이백삼십에 이백육십에 이것저것 합치면은 와, 삼백만 원치 가져왔어. 세상에. 오늘 하루 종일 타르코프만 하냐고요? 뭐 할 게 있나요? 아, 근데 어차피 저 오늘 저녁에 외출해야 돼서 엄마랑 지금 외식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어머니랑 레식을요.
레식을 왜 해요? 외식이요, 이 사람아, 어? 아, 저씨. 아니, 씨, 머릿속에 게임으로 가득 찼어. 엄마랑 지금 외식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외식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외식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샷다운 같은데? 어, 졸래 무섭다, 이거. 오우! 오우! 권총 안 가져왔으면 뻔했다, 진짜. 아, 파세 좋다니까요, 님들. 보렉 들고 댕길 때 진짜 권총은 필수예요. 이런 것 때문에. 저기 지금 샷다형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일단은 쫄 하나는 잡았고, 여기 있는 것도 쫄인가? 그러면은 샷다형밖에 안 남는 거거든요? 어? 쫄 다 죽었다. 샷다형만 어떻게 딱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와, 내 에스피 식스네요. 아씨, 어쩐지 아까 존내 아프더라. 탄도 피피탄이네. 어떻게 잡아야 잘 잡았다고 할라나? 샷다형 잡는 게 빡세서 그러지. 이미 죽었나? 샷다형이 저런 패턴으로 쏘는 경우가 있나? 저기 샷다형 패턴이라고? 아닌 것 같은데? 어, 무조건 삼 점 사 아님? 죽은 거 아니야, 이 형? 어? 어? 어! <laughs> 뻔했네. <laughs> 씨. 어, 어, 나 한 발 빗나가면 죽는 거였는데 살았어, 씨. 어. 이래서 위장이 중요하다. 말 본 거 같아가지고 다시 일어났는데 죽어버렸어.
한 번은 정이 없으니 한 번 더 받으시지요.
아이고 미텐 우리도 복자는 엘프님께서 또 한 번 만원 후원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네. 뭐야? 왼쪽 사람 있어. 어딨지? 아, scav구나. 아무튼 또 엘프님 다시 한번 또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마워요. 깜짝이야, 뭐야 이거? 네? 아니 애들 다 진짜 다 치코리타 하고 있어. 아씨, 어이가 없네. 뭐야 넌? 아니 심 아니 야, 얘, 얘 뭐임? 아니 레벨이 존나 낮은데 무장이 다 풀무장인데요? 뭐예요 이거? 오늘 뭔 날이야? 애들이 다 이러고 있어. 무슨 이 무장으로 다 치코리타 하고 있냐? 아까부터?
나무에 십만 들 드드.
<laughs> 십만 딜. <laughs> 개웃기네. 아, 근데 이러면은 무장 바꿔야 되나? 이게 맞는 듯? 아, 이러면 좀 위장력이 좀 떨어지긴 해도 어쩔 수 없을 것 같네요. 근데 진짜 타르코프가 진짜, 아니 위장이 진짜 개잘 되는 게임이긴 해. 아니 아까 나 저거 뚝배기 때문에 본 거 알아요? 탄 색깔 뚝배기? 저거 없었으면 나 잘 못 봤을 듯? 무대에서 탄색은 진짜. 어? 뭐야 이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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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스알, 에스알 이십오인데? 어? 저쪽 위 사운드 아니에요? 낯선 건가? 어, 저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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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근데 이, 사, 이 사운드 아닌데? 오케이, 하나 잡았어요. 파밍은 좀 이따가. 왜냐면 아까 처음에 들었던 저 소리가 아니거든요. 저 총, 저 총 소리가 아니거든요? 아까 내가 들었던 건 에스알 이십오 사운드였단 말이야. 근데 저거는 헌터야.
아씨, 안 보이는데? 어? 어, 시체인데? 저길 바라보고 있는데? 있다. 확인. 여기 있어요, 지금. 아, 근데 풀 때문에 안 보이는데? 와, 도탄 났어! 아니, 미친 도탄 났는데? 야, 쟤 유클 방, 야, 저 추가 방탄이다. 방 아까 번쩍이는 거 봤어요? 뚝배기에? 와, 이게, 이게 도탄 나냐, 무슨? 어, 개억울한데? 이거 어디 갔지? 아, 이러면, 이러면 또 난감하거든요? 어, 쟤를 어떻게 잡지? 근데 어디로 갔냐? 어디로 간지도 모르겠어. 어, 저기 있다. 쟤를 어떻게 잡냐? 어디야? 저기 있다. 오케이, 잡았어요. 아, 이번엔 도탄 안 됐다. 아우씨. 한 번 맞고 살았으면 뺐어야지. 그거를 또 두 번, 한 번 더 와. 죽어야지 뭐. 야, 이거 삼클짜리인데 이걸 도탄시킨 거야? 어, 얘는 진짜 운이 장난이 아닌데? 야, 운빨이 진짜 미쳤네. 이거 봐, 지금 보이죠? 구멍. 구멍 두 개 있는 거. 아, 내가 딱 여기 쏴가지고 도탄 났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을 듯? 팅팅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은데? 딱 내가 정수리 때려가지고 도탄 났고, 도탄 났던 거였던 것 같아. 또 발소리 났어요. 잠깐만요. 잡았고. 어? 어?
오! 오! 아씨, 안 죽어! 그거나. 어씨, 가까워가지고 긴장해가지고 못 죽였네, 씨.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마워요. 다 먹고 가야지. 아니, 이, 사, 이 정도면 거의 취사병 아님? 완전 취사병인데? 뭔가 먹을 것만 한가득이네. 어, 큰일 났다. 야, 너무 무거워. 이거거든요? 뭐야, 근데 먹을 게 없는데? 엥? 그러면 이렇게 가져가고. 아니, 뭐야, 생각보다 먹을 게 없어. 한 이 정도 챙기면 되겠네요. 뭐 무난하게 먹는 부분. 네. 나가도록 합시다. 아, 근데 오랜만에 진짜 스나 좀 재밌게 한 듯? 진짜 재밌네요, 오늘. 몇 킬 했는지 지금.
Так, пацаны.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어, 놀래라. Scav 여기까지 와? 개 놀랬네. 마지막까지 일 킬 했고요. 좋습니다. 칠천 점에 십일 킬 했고요. 피엠씨는 라이드체스로 삼 킬 했네요. 좋았습니다. 맛있었다. 아, 꿀잼이었다.